누르시면 삼 초 동안 누르시면 예, 하강음이 들리면서, 어, 배터리, 아, 이제 그 파워니의 전원이 꺼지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 충전 부분 단자가 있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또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Oh, good job.
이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레벨을 표시가 됩니다. 배터리 레벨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램프가 지금 다섯 개가 들어와 있는데 한 램프당 배터리 레벨이 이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파워니 같은 경우 완충을 시켜놨기 때문에, 어, 다섯 개, 어, 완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더 내려가고
Yeah. Okay.
그거 했나요?
No comment? All right, let's make the change when he gets to the top.
예, 힘이 느, 느껴지긴 해요.
느껴지네요.
예, 얘가 어, 원래 전자식을 썼었으니까요.
내려갈 때?
지금 그, 아니 아니요.
예, 얘가 되게 좋아요.
완전 지금 말하는 거는 그 내려갈 때 이 yielding 저항, <clears throat> 이 저항 값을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제일 처음에 디뎠을 때 이 트리거 동작이라고 해가지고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이 이게 지금, 어, 공장 출고값이 삼십 뉴턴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이 시작하는 힘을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이 저항값이 예,
예,
시작 딱 할 때.
예, 이 그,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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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제,
예, 세요. 세요. 힘, 힘이 좀 세요.
예.
Let's make it ten. I don't know.
제?
We can try ten. Oh, we disconnected because he went outside.
엔지니어.
이거 연결 끊어진 것 같아요.
No, no, no. He went outside.
아까
No, no.
예, 예.
블루투스.
Yeah, we just need to connect to the last connection because he went, hey, we had a break.
블루투스 connect 있어.
That's okay.
근데 진짜 이렇게 내려가야 될 정도의 레벨이면은 세야 될 것 같아요.
아, 천천히 내려가.
예. 예, 조심히 내려가려면 센 게 맞겠죠.
Ramps and trigger. Okay. Thank you. Okay.
약해진 거죠?
예. 그 저항이 아닙니다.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그 트리거고요.
제일 처음이요.
네, 가벼워졌어요.
가벼웠어요? 그거 그거를 계속 반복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 딱 내려갈 때 이거.
Quick or step
It related to.
거든요. 뒤로 한 번씩 이렇게 제껴줘야 이게 다음에 확실히 인식을 해서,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이게 될 것 같다. 일상생활에 올라갈 때 항상 해야 이게 숙달이 될 것 같다 했는데요. 요거는 일단은 이쪽 다리를 밀고 뻗으면요 되더라고요. 예. 그런 점이 많이 달랐어요. 그리고 예, 이, 이것도 금방, 잠시만요. 이, 크게 어렵지 않게 그 계단을 내가 시작한다, 이걸 금방 알더라고요. 그 전초 그런 그 전에 연습해야 할 거나 그런 거 없이 일단은 올려놓는 거를 얘가 금방 알더라고요.
Right, my turn. My turn. Your turn. You want to keep going?
예, 뭐 저는 저는 예, <laughs> 자세히 설명할 얘 힘을 줄 줄 아는 사람이나 이쪽에 무게를 줄 줄 아는 그런 어, 레벨이면은 올라가는 게 일단은 진짜 실생활에 쓸 수 있을 것 같을 정도로 예, 되더라고요.
또.
네, 혹시 올라갈 때 팔 힘은 얼마나 주시는 거죠?
어, 일단은 아예 손을 놓고 하기는 지금은 좀 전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어, 이, 균형 잡는 정도는 필요해요. 어, 일단은 요쪽 잡는 게 어제 쉬웠거든요. 한, 하나만 잡는다면? 어, 짚는 정도예요.
그러면 엑스씨랑 하셨을 때 훨씬 더 적은 팔 힘을 쓰시는 거예요?
스시는 <laughs> 계단을 많이 올라가 본 적이 없어요. 예, 그거는 좀 더 예, 잡아 당길 것 같아요. 네, 저도 제 모습을 잘 몰라서요. 아무튼 여기 올라갈 때는 파워니 같은 경우는 예, 대, 짚는 정도예요. 뭔가 기댄다 정도. 네, 그 정도의.